안녕하세요. 옥천참기름방앗간입니다. 오늘은 착한 곡물 율무를 소개하겠습니다. 2021년 햇 율무입니다. 원산지는 100% 국산입니다. 전남 화순군 능주면에서 재배하고 수확한 율무입니다. 2021년 제철 햇 율무입니다. 전라남도 화순군 능주면 원산지입니다. 광주에서 30분 가면 도곡온천이 있는데 경치와 공기가 매우 좋은 곳입니다. 온천이 있어 알 수 있듯이 자연 환경이 매우 좋은 곳입니다. 우리가 말하죠. 산 좋고 물 좋은 곳이라고. 바로 그곳이 이곳이랍니다. 물만 먹어도 몸이 살이 찌는 스타일이라면, 복부가 배가 나오고 내장지방이 많다면 이 율무를 꾸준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비만과 눈에 좋은 음식이 율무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먼저 배가 나오고 노안이 오는데요. 우리나라 국산 율무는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율무는 혈당 수치 안정을 돕는 효능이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 안정을 돕는 효능이 있습니다. 위 건강을 돕는 작용이 있습니다. 폐 건강을 돕는 작용이 있습니다. 수분 배출, 이뇨 및 부종 완화 작용이 있습니다. 골다공증 증상 완화 등 뼈 등을 튼튼하게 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항암 작용이 있습니다. 심신 안정 작용이 있습니다. 해열 작용이 있습니다. 면역력 증진 효능이 있습니다. 방앗간을 하면서 율무를 드시는 분들을 많이 보는데요. 가장 손쉽게 먹는 방법이 바로 밥입니다. 율무를 밥을 할 때 같이 넣어서 먹는 건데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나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해서 드십니다. 건강에 매우 좋은 밥이 되죠. 효능이 좋아 율무차로도 마시는 분이 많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곡차 중 하나인데요. 보리차와 율무차, 현미차를 좋아하는데요. 보리차는 시원한 느낌이라면 율무차는 꼭 숭늉을 먹는 구수한 느낌의 맛이 납니다. 율무를 약간 구수하게 볶아서 차로 드시면 향과 맛이 매우 좋습니다. 물처럼 꾸준히 드시는데요. 성인병 예방에도 정말 좋습니다. 율무를 볶아서 가루를 내어 미숫가루나 선식처럼 죽처럼 건강식으로 드시는 분도 많습니다. 저희 방앗간에서는 칠곡 미숫가루에 풍부하게 꼭 넣어주는 곡물 중 하나입니다. 미숫가루, 선식 미숫가루에 7가지 곡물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같이 넣어서 드셔도 되지만 율무를 한 곡물로 살짝 볶아서 볶음 율무가루를 만들어 선식이나 미숫가루처럼 아침에 간단하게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아 순수 100% 율무 맛입니다. 율무차가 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절대 달거나 자극적이지 않습니다. 무참과 율무는 곡물입니다.
마사지나 얼굴 팩을 하는데 사용이 됩니다. 생율무가루를 만들어 팩을 합니다. 저도 자주 사용하는데 참 좋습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팩용 율무가루는 다른 성분이 첨가되는데 방앗간에서 바로 빻은 생율무가루는 아무것도 첨가되지 않습니다. 율무가루 자체의 효능이 워낙 좋으니 생율무가루를 갈아 친환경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믿을 만한 업체인지 100% 국내산인지 꼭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율무가 사마귀를 없애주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민간요법 중의 하나입니다. 율무는 임산부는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임산부가 율무를 먹게 되면 유산의 위험이 있습니다. 율무에는 여성 호르몬이 함유되어 있어 젖을 생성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하지만 율무는 성질이 찬 음식입니다. 그래서 많이 먹으면 뱃속의 태아가 잘 자라지 못합니다. 그래서 절대 임신한 분은 드시면 안 되는 음식이 율무입니다. 율무는 성인병 예방에 좋은데요. 율무가 암세포 성장을 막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율무에 들어있는 덱스트린이라는 성분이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어 변비를 개선하는 효능에도 좋습니다. 율무는 칼로리가 낮지만 포만감을 많이 주는 곡물이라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많이 되는 곡물입니다. 또 율무팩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이유는 피부 보습에 좋고 기미 잡티를 제거하는 효능이 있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각질을 제거하는 데도 좋아 많이 애용이 되고 있습니다. 차나 밥, 미숫가루, 선식 등 다양한 방법으로 율무를 꾸준히 섭취하면 노화 방지에 좋은 곡물인데요. 율무가 가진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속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혈관도 튼튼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곡물입니다. 그 이유는 율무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 덕분입니다. 꾸준히 드시면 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성인병인 혈액순환이 잘 안되고 잘못되어 생기는 동맥경화, 고혈압, 고지혈증 등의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곡물입니다. 율무하면 꼭 생각나는 것이 남자가 먹으면 정력이 약해진다고 하는데요. 사실은 그 반대랍니다. 너무 좋아서 남들이 먹지 못하게 하려고 생겨난 말이라고 전 생각이 되는데요. 율무는 말초신경 강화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이 많아 신체 활동 지수를 높여주는 곡물입니다. 2021년 100% 국산 국내산 율무입니다. 전남 화순 능주면 학포리에서 재배하고 수확한 품질 좋은 생율무가 아주 싱싱하고 좋습니다. 건강을 위해 꾸준히 드시면 좋은 곡물인데요. 피부 미용에도 좋아 팩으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제철 바로 나온 생율무입니다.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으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통율무도 있고 율무가루도 있습니다. 통율무를 구입하셨다면 살짝 볶은 후 곱게 갈아 가루를 내면 되고, 율무가루를 구입하셨다면 그대로 드시면 됩니다. 농도를 진하게 해서 다이어트식으로 즐겨 드셔도 좋고 묽게 해서 차려 마셔도 좋습니다.
예약제로 바로바로 만들어 드리니 신선하고 좋은 품질의 율무가루를 드실 수 있습니다. 생율무는 올해 2021년산입니다. 화순 능주면에서 재배한 것입니다.